에휴.
We've reached the bottom.
응? 멀티하고 있는데?
I think we should split up and look.
<laughs>
오도가론. 응. 몬스터가 달라졌구만. 빠빠이 몸에서 무슨 냄새 나나 봐.
야. 그렇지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보고 나와봐. 같이 한번 해보자. 될 것 같아.
Hey, partner!
야, 아스테라 적기 잘 먹어라.
뭐야, 벌써 맞짱이야?
열상이란 거 걸리면 꼭 아스테라 적기 먹어라. 아니면 가만히 앉아있거나.
겁나 빨라. 우와. 마비도 꺼비.
나이스. 뭐야? 나 안 걸려. 빨간색 됐다.
내 에너지도 빨간색 됐어. 열상 걸리면 효과가 뭔데?
움직임 피달아.
욕심 부리면 그냥 가겠는데.
나 갔잖아.
한 대 맞았는데 피가.
이렇게 간파로 이렇게 쌓아야 돼, 얘는. 긴 베기로 할 생각하지 말고. 이렇게 간파로. 빨간색이 터졌어. 다 허리띠에 피 안 나는 거 차고 왔지롱. 얘가 은근히 다리가 부실해.
응, 넘어졌다.
페이크야, 페이크.
우와. 우와, 꼬리 잘랐어.
아니, 안 잘랐어. 아직이야.
You'll take damage if you try to move while bleeding. Crouch while standing still until the bleeding stops.
조심해. 열상이다. 얘 약점이 마비야. 그래서 도스기리우스 같은 거 붙여놓으면 금방 마비 걸려. 오, 머가리. 머가리 30, 30 들어간다. 페이크야.
우와.
조심해. 저거 조심해야 돼. 넘어지는 척 하는 거야. 이거 먹고 가. 게이지 하나 채우고 가야 돼.
뭐야, 이 새끼 뭐해.
저것도 큐오로 쳐. 우와!
조심해. 야, 그거 진짜 아파.
아픈 게 아니라 죽을라 그랬나?
나는 간파대기로. 저 네가 아까 한 대 맞고 죽을 뻔한 게 판정이 되게 길어. 가까이 있으면 안 맞는데 멀리 있으면 무조건 나한테 쓴 건데 님이 맞아. 나이스. 와, 쟤 아직도 쌩쌩한데? 난 다 죽어가는데? <laughs>
오!
친구들 개 많아. 지쳤다. 이건 진짜 넘어진다. 어? 머리 들어서 피했어. 어?
나 빨간.
아, 내가 쫄 다 죽인다. 거기서 이 새끼야.
와씨, 어디로 올라가?
아, 절로 둥지로 간다. 절로 가면 순간이동해. 아, 안 끊기고 잘 되네. 아, 기분 개 좋네. 대가리 찍어 빨리.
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 찔러?
어, 찔러. 찌르고 내리고.
어, 참.
야, 첫 방부터 찔러야지. 저거 조심해야 돼. 별로 그거.
아, 지금.
역시 태도가 간지 터지네. 아, 야, 어디가? 일로와. 에이, 에이. 어, 얘 어디 갔어? 다시 돌아갔어, 이 새끼. 페이크 지리네.
와. 자나?
개구리! 아씨.
넘어뜨렸다.
얘 진짜 넘어지네.
다리 잘 넘어지네.
얘가 하체 기술이야. 혼자 하면 되게 잘 넘어져. 나이스.
아, 뭔가 처음으로 좀 통쾌하게 잡은 것 같아.
아, 몬헌 너무 재밌어요.
이렇게.
얘 세트도 좋아. 얘 방어구를 맞추는 게 좋아. 간파 막 달려있어서 그리고 회심 올라가. 태도는 그걸 잘 써야 돼. 간파를 잘 써야 돼.
장비 생산, 방어구, 열상 내성. 야, 열상 내성도 있다.
걔 스킬이 열상내성 필요 없어. 오도가론밖에 열상 안 했어.
그러니까는 열상, 지금 우리가 오도가론 계속 잡을 거잖아.
안 맞으면 되지. 자신감이 없어.
아, 오도가론은 아직 못 만드네. 경근이랑 역린이 부족하네.